네, 안녕하세요. 성우 이진무입니다. 오늘부터 플레이해볼 게임 폭식의 거리라는 작품입니다. 어, 제작자분은 치키봉이라는 분이고, 이게 예전에 몇 달 전쯤에 그 체험판이 나왔었어요. 그때 플레이는 안 했었는데 스크린샷 보고서 재밌어 보여가지고 나중에 정식판이 나오면 해야지 하고 기억해두고 있었는데, 이번에 칠월 일일인가 이일인가 그때 이제 드디어 올라왔어요, 정식판이. 어, 여기 이, 이 인물이 주인공인 로자나라는 인물인데 <laughs> 리뷰를 보니까 거의 뭐 인간 쓰레기급으로 인성이 파탄난 그런 주인공이라고 해요. <laughs> 무슨 뭐 주의문이 있을 정도로 성격이 굉장히 좀 끔찍한 성격이라고 하는데 <laughs> 어, 내용은 그런 것 같아요. 예전에 그 플레이했던 방황하는 불사들의 성이나 아니면 그 노비타의 바이오하자드처럼 좀 전투가 있는 호러 서바이벌 게임인 것 같은데, 리뷰를 보니까 그렇게 무섭진 않대요. 그렇게 호러 요소는 그렇게 강한 편은 아닌데 좀 고어나 splatter 이쪽으로 좀 요소가 강한 것 같아가지고 내용도 좀 비위가 상하는 내용인 것 같아가지고 혹시 여러분들 중에 식사 중이나 식사 전에는 가급적이면은 시청을 <laughs> 삼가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laughs> 이 메뉴가 먹기 시작한다, 계속 먹는다, 그만 먹는다 이렇게 돼 있는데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뭔가 먹는 거에 대한 테마가 좀 가, 어, 이동, 엔터, 캔슬, 게임 리셋, 오케이. 달린다, 스킵, 오토. 아, 총 발포, Q. Q가 총을 쏜다고요? 어, 오케이, 오케이. Q, Q만 기억합시다. 나머진 다 그거고. 음, 스마트폰 이거는 필요 없고요. 저는 피씨로 하니까. 주의! 이 게임에는 공포 연출 또한 그로테스크한 표현이 포-, 표현, 아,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 민감한 분은 플레이를 삼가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주인공의 특정 캐릭터에 대한 <laughs> 태도나 인-, <laughs> 사람에 의해서 불쾌감을 <laughs> 느낄 수 있는, 아, 이게 그건가 보네요. 주인공 인성이 너무나 쓰레기여가지고 불쾌감을 느낄 수 있으니까 조심해달라는 <laughs> 내용인 것 같고, 어, 실황에 대한 주의, 어, 그거 부탁. 음, 클리어 후에, 아, 오마케의 방은 그 실황 플레이를 삼가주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오케이. 음, 오케이. 오마케의 방은 저만 볼게요. 저만. <laughs> 오케이. 굉장히 좀 그로테스크한 내용일 것 같은데, 뭔가 좀비? 좀비 비슷한 생명체한테 마을이, 마을이 아니라 이 거리가, 아가씨, 로자나 아가씨, 그 메이드인가? 메이드? 스크린샷에 보니까 메이드가 있던데, 눈은 뜨셨나요? <laughs> 어, 아침 식사 준비가 되었습니다. 음, 어... 좀 무서워요. 그냥 생긴 것만 봐도 주인공. 아, 예, 지금 갈게. 무서워, 무서워. 제작 ちきぼん. 엔딩은 하나라고 해요. 엔딩은 하나라 가지고 뭐 엔딩 분기 이런 건 없는 것 같고 보스 같은 것도 있는 것 같고요. 중간 보스나. 좋은 아침이에요, 아버님, 어머님. 눈이 좀 죽어있는 것 같은데요? <laughs> 아, 이게 아빠구나. 저기 저 스크린샷에서 봤는데 얘기해도 되나 이거? 이 아버지는 조금 이따가 굉장히 좀 끔찍한 꼴을 당할 거예요. <laughs> 제가 스크린샷에서 봤어요. <laughs> 어, 좋은 아침이구나, 로자나. 엄마구나. 엄마도 굉장히 좀 험한 꼴을 당할 거예요. <laughs> 조금 이따가. 어, 좋은 아침이구나, 로자나. 자자, 빨리 자리에 앉거렴. 네. 저장하고 싶은데 아직도 제가 조작할 수 있는 부분이 없어요. 아, 혹시 이 메이드가 그 메이드인가? 저 검은 머리 메이드 좀 이따 말씀드릴게요. <laughs> 그러면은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무슨 가족이에요, 이 가족? 근데 대체 삼 인 가족인데 굳이 이런 테이블에 이렇게 <laughs> 이렇게 <laughs> 아무리 이럴 필요가 어... 어.
오니 로자나, 그렇게나 맛이 없는 거니? 너의 편식은 정말 놀라울 정도로 심하구나.
너무하시네요, 아버님. 이렇게 맛없는 거 못 먹는 게 당연하잖아요? 굽는 정도에는 신경을 쓰라고 그렇게나 말을 했는데 정말이지 쓸모없는 우민이네요. <laughs> 저 메이드, 메이, 메이드한테 한 말이에요? <laughs> 뭘 하고 있는 거예요, 거기 우민들. 빨리 치우도록 하세요. <laughs> 그래요, 빨리 치우도록 하세요. 양탄자의 얼룩이 치워지지 않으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
자자, 두 사람 모두 진정하도록 하게나.
어, 지금 이거 번역, 번역을 하기 좀 힘든데 아빠랑 엄마 둘 다 어미가 굉장히 좀 이상해요. 어미가 아빠는 그 조이 뭐 뭐뭐 하게 조이 조이 이렇게 말, 말끝이 조이 조이로 끝나고 있고 엄마는 뭐뭐 자마스 어 자마스 다 자마스로 끝나고 있어요. 말 말투가 굉장히 좀 이상해서 이걸 어떻게 번역해야 되지?
로자나, 이번에야말로 요리사들에게 네가 좋아하는 고기를 굽도록 하겠다. 하겠조이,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laughs>
미안하지만 그때까지는 참아줬으면 좋겠조이.
<laughs> 아, 우민들 때문에 배가 고프네요. 나중에 따끔한 맛을 보여줘야겠어요. <laughs> 아가씨, 로자나 아가씨. <laughs> 직원들의 사기가 굉장히 좀 <laughs> 이런 데서 일하고 싶지 않은데요, 저는. 어, 이제 조작, 조작 아직도 안 되는구나. 우민들 때문에 시간이 걸려버렸지만 겨우 배가 좀 가득 찼네요. 배도 불렀으니까 좀 느긋하게 지내볼까요? 이제 조작할 수 있나? 어, 어, 저택의 탐색이 가능해졌습니다. 음, 저택의 구조를 파악하고 싶을 경우에는 어, 소중한 곳에서 오케이. 또한 스토리를 진행하고 싶을 경우에는 로자나의 방에 있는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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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음, 오케이. 이제 조작할 수, 오케이. 메뉴. 어, 깜짝이야. <laughs> 로자나 아를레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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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자나 아를레이드. 오케이, 저장, 저장. 저장을 하고 싶었어요. 가지고 있는 물건, 소지품. 음, 아, 지도인가요? 음, 보자. 일 층 로비, 화장실, 어, 욕, 욕실, 아버지의 취미방, 자료실, 다이닝. 방금 전에 있었으니까 다이닝인가 보네요. 여긴가 보네요. 지금 우리 현 위치가 그러면. 어, 고용인 방, 남자, 고용인 방, 여자, 메이드 방인가 보네요. 키친, 주방. 오케이, 좀 돌아다녀 보죠, 일단. 바로 스토리 진행하는 것도 좀 심심하니까. 나, 나갈 수 있나? 어? 잠깐만, 여기가 어디지? 아, 그 로비, 로비, 로비. 여기서 이렇게 왔으니까 로비는 뭐 조사할 게 있나요? 음, 갑옷. 이것 아버님의 취미다. 아, 아버님 이런 돈이 많이 들 것 같은 취미를. 음, 음, 그 가격이 나가는 것만 다 똑같아요? 맞네요. 값어치가 나가는 것만 늘어져 있고. 나갈 수 있나요? 음, 밖에 나갈 기분은 들지 않아요. 여긴 이 층인데 이 층은 음, 이 층 지도는 없죠. 아, 이 층 지도도 있구나. 이 층은 음, 아빠 방, 내 방. 아, 여기가 내 방이에요. 그 스토리 진행하고 싶으면은 요거 하란 말이죠. 오케이. 아마 <laughs> 이걸 조사하면 이제 좀비 사태가 터질 것 같은데. 음, 오케이. 완전히 뭐 자기 마음대로네요. <laughs> 로자나 아가씨는. 아, 아가씨, 기분은 어떠신지요? <laughs> 그렇네. 내 눈치를 살피면서 쭈뼛쭈뼛대는 우민 때문에 별로 기분이 좋지가 않네. 제, 제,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진짜. 어? 여기 아빠 방 맞죠? 어머, 어머니 뭐하고 계세요 여기서? 어머, 로잔나? 할 일이 없는가 보구나. 그럼 가끔씩은 밖에 나가보는 것도 좋다고 생각하는구나. 싫어요. 전 밖은 싫은걸요? 그거는 흔히 말하는 방구석 폐인이라는 건 아니니? 그치만 어쩔 수가 없잖아요. 밖에는 여기 이상으로 우민들이 있는걸요? 음, 걱정할 필요 없단다. 이 거리 그라트리제? 그라트리제는 부유층만 사는 거리거든. 별로 밖에 나가지 않는 너는 잘 모르겠지만 말이냐. 우민들의 냄새가 나지 않는 거리란다. 부유층? 그렇다곤 해도 저희들보다 격이 떨어지잖아요. 그럼 역시 우민이에요. <laughs> 세상에! 뭐 확실히 우리들보다 부자는 이 거리에는 없지만 말이지. 너의 기분도 조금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렇죠, 어머님? 아무리 여기에 있는 우민들보다 고귀한 녀석들이라고 하더라도 그렇다곤 해도 어쩔 도리 없는 우민들이 이곳보다 몇 배는 있는 곳인걸요. 그러니까 역시 바깥은 싫어요. 그런가요? 뭐 억지로 나가라곤 하지 않겠어요. 네, 그렇게 하도록 할게요. <laughs> 쓰레기 가족! 쓰레기 가족의 <laughs> 쓰레기 아가씨, 쓰레기 집안. <laughs> 너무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laughs> 물론 어디까지나 저는 창작물의 얘기지 현실에서 이런 사람이 있으면은 저는 진짜 견딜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창작물 속의 이런 쓰레기들은 너무 마음에 들어요. 언제 어디 어디나 갈등이 드라마를 낳는 법이고 이런 쓰레기들이 갈등을 낳는 법이에요. <laughs> 창작물 속에서는. 어디 가볼까요 이제? 음... 주방, 화장실, 아빠, 음... 메이드방을 마지막에 가보고 메이드들이 뭐라고 욕하는지 듣고 싶으니까 오른쪽으로 먼저 가봅시다. 화장실이랑 욕실이랑. 음... 어? 뭐예요 이 손은? 아... 그건가요? 뭐 빨간 휴지, 뭐 파란 휴지 그건가요? 아무것도 없었어. <laughs> 못 본 척하는 거예요 그냥? 이거 아 그림이죠? 저는 무슨 화장실에 해골을 장식해 놓은 줄 알았어요. 아 <laughs> 깜짝이야. 어, 호랑이 가죽 그건가요? 아, 이 메이드! 맞아, 이 메이드! 이 메이드! 제가 말하고 싶은 게 뭐였냐면은 이 메이드도 그 부모님처럼 아, 굉장히 끔찍한 결말을 맞이하게 될 거예요. 조금 있다가. 이번 편에 볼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다음 편이 될지 모르겠는데 스크린샷에서 봤어요. 이 메이드의 최후를. 아, 벌써부터 좀 감이 아, 가, 가슴이 아픈데. 아, 아가씨 봐주세요. 제대로 청소했어요. 어때요? 반짝반짝하지 않나요? 제대로 청소했습니다? 청소를 제대로 하는 게 당신들 우민들의 당연한 의무 아닌가요? 그게 아니면 뭐? 지금까지는 제대로 청소를 안 했다는 거야? 그, 그런 건 결코... <laughs> 메이드들 불쌍해. 불쌍해. 죄, 죄송합니다. 알면 됐어요. 불쌍해. <laughs> 메이드 불쌍해. 메이드 불쌍해. 미안해. 미안해. 불쌍해. <laughs> 대체 대체 시급을 얼마나 많이 받길래 이런 데서 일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바로 때려칠 것 같은데요. 어, 아빠.
오, 로자나, 마침 잘 왔구나.
어머, 무슨 일인가요, 아버님?
이 카메라 바로 얼마 전에 산 거란다. 부디 모델이 되어줬으면 좋겠구나.
모델 말인가요? 음, 이 로자나 성격이면은 충분히 하겠다고 자청할 것 같아요. <laughs> 이런 자의식 과잉이라고 해야 되나? 뭐라고 해야 되나? 네, 상관없어요. 제대로 예쁘게 찍어주세요.
음, 맡겨주게. 그럼 카메라 앞으로 가도록 하려무나.
무슨 가족이지, 이 가족은 도대체?
그럼 찍도록 하겠다. 찍도록 하겠조이.
<laughs> 네. 심령사진 찍히는 거 아니에요? 어때요, 아버님? 예쁘게 찍혔나요? 심령사진? <laughs> 심령사진? 아버님? 뭐, 심령사진 찍힌 거 아니에요? 보여주세요.
아, 기다리거라, 로자나.
<laughs> 솔직히 전 얘 정도 성격이면은 이렇게 원한을 사도 별로 할 말이 없을 것 같아요. <laughs> 이 정도 성격이면. 이건 대체 무슨 농담일까요? 처음 보는 우민이 찍혀있는데? <laughs>
음, 음, 그건 말이지. 어, 흔히 말하는 심령사진이라고 하는 것. 하는 것 조이나? <laughs> 심령사진이라고 하는 것이다.
그래. 그러니까 이건 유령이라고 하는 녀석이네요. 하, 마음에 안 드네요. 나중에 소금이라도 뿌려놓을까?
아, 그렇게 하는 게 좋겠구나. 이 사진은 공양하도록 하겠네.
네, 부탁드릴게요. <laughs> 솔직히 이 가족 전체가 저주에 걸려도 뭐 할 말이 없을 것 같은데요. 음, 아빠한테 또 말 걸면 뭐 있나요?
그, 그렇게 무서운 게 찍혀버릴 줄이야. 그치만 가장 무서운 건 내 딸이구나.
다 들리고 있어요, 아버님. <laughs> 여기가 뭐였죠? 아, 이 책 다 조사할 수 있는 거예요? 내용이 다 달라요, 혹시? <laughs> 어, 이거를 다 조사했다가는 제가 자막만 거의 자막 편집 작업이 한 십 분, 한 삼십 분 늘어날 것 같거든요? 어, 쭉 그냥 보기만 할게요, 제가. 편, 그 자막은 안 달고 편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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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집. 아, 이 책 제목들이 다 그 젤다의 전설 패러디예요. 젤다의 전설 대신에 무슨 펠다의 전설이 있고, 시간의 오카리나 대신에 뭐 시간의 모나리자가 있고, 몬주라의 가면 대신에 뭐 몬자라의 가면이 있고, 이런 식으로 다 그 젤다의 가면 제목들 패러디예요, 보니까. 오케이, 오케이. 그럼 이제 저 메이드들 좀 보러 갑시다. 얼마나 내 욕을 하고 있을지. <laughs> 어, 주방, 주방에 요리사한테 뭐라고 말을 할지 또. 요리사.
아가씨, 들어주십시오. 저는 아가씨를 위해서 맛있는 비전의 국물을 개발하고 있는 도중입니다.
에, 그래? 특별히 칭찬해주도록 할게. 오, 로자나가 이분이 누군가를 칭찬하는 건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다만 당신 조금 목소리가 너무 커. 음량을 조금 더 줄이도록 해. 네, 아가씨. 잠깐, 목소리를 너무 줄였잖아. 조금 더 목소리를 크게 키우도록 해.
네, 아가씨! 참고로 비전의 국물이라 하는 건 말이죠. 저희 집에서 캔 버섯도 들어있습니다.
<laughs> 이거는 이거 했다가 제 목이 나갈 것 같아서. 정말이지, 바보 천치들 뿐이네. <laughs> 아, 오! 굉장히 잘생겼는데요? 아, 아가씨. 아까는 맛없는 고기를 선보이고 말아서 정말 죄송했습니다. 제대로 훈육이 되어 있는 우민이네. 싫어하지 않아. 이번 일은 용서해주도록 하겠어. 그러니까 다음부턴 제대로 조심하도록 해. 네, 아가씨. <laughs> 용서해주셔서 영광입니다, 아가씨. <laughs> 아, 이렇게 웃기지, 이 집이? 아, 메이드. 아, 위에부터 가보세요. 메이드를 제일 마지막에 방문해보고 싶어요. 음, 여기는 음? 무슨 종이지? 우민의 편지? 어, 가족한테 보내는 것 같다? 읽어볼 마음도 안 들었나요? <laughs> 여기가 그 남자 고용인 방인데 아무도 없네요. 다 요리사들인가? 남자 고용인들은? 여자 고용인 방. 메이드. <laughs> 뭘 보고 있니?
저기, 저기 당신. <laughs> 에, 아, 아, 아가씨, 뭐, 무슨 일인가요? 무슨 일인가요? 그 아니야. 이런 곳에서 일을 땡땡이 치고 있다니 제법 배짱이 좋네. 벌을 받고 싶은 걸까? 요, 용서해주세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그런데 저기 당신. 네, 네, 무슨 일인가요? 당신이 지금 하고 있는 그거 퍼즐이지? 네, 그렇습니다만. 어, 나도 풀 수 있나? 퍼즐? 어, 네, 퍼즐 한번 풀어보고 싶어요. 그걸 나도 한번 해보고 싶어. 에? 이 서민적인 물건을 아가씨가 말인가요? 에, 그래. 나한테는 취미라는 게 없으니까 매일 심심해서 견딜 수가 없어. 그러니까 가끔씩은 우민의 놀이를 체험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지도 라고 생각했을 뿐이야. 그, 그런 것이라면 아무쪼록 마음껏 즐겨주세요. 예, 그렇게 하도록 할게. 참고로 내가 이걸 완성시키면 당신은 나한테 뭔가를 헌상하도록 해. 에? 에? <laughs> 일일이 놀라지 말라고, 이 우민. 내가 이거를 풀 동안 당신은 뭔가 바칠 수 있는 물건을 준비해두도록 해. 아, 알겠습니다. <laughs> 무슨 퍼즐이지? 아, 이거예요? 큰일 났다. 제가 제일 못 푸는 퍼즐이 이런 퍼즐이에요. 이거 맞추는 거. 아... 음... 오케이. 오케이. 아... 제가 제일 못 푸는 퍼즐이 이 퍼즐이라서, 아, 이거 마우스로 하는 게 낫겠다, 이거는. <laughs> 어떻게 해야 되지? 아, 풀었다, 풀었다. 아. <laughs> 제가 제일 못하는 퍼즐이 이거예요. 완성했어. 뭐 그럭저럭 시간 때우기는 됐네. 축, 축하드립니다, 아가씨. 자, 약속이야. 물건을 넘기도록 해. <laughs> 네, 네, 이겁니다. 받아주세요. 뭘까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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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고마워. 우민 비로부터 <laughs> 초상화를 받았다. 음, 언제든지 볼 수 있습니다.
어, 어떤가요, 아가씨? 제법 잘 그렸다고 생각합니다만. 제발 칭찬해줘, 로자나. 제발 잘 그렸잖아. 아! <laughs> 당신 그림에 재능이 없네. 에? 에? 그, 그렇게나 못 그렸나요? 못 그린 정도가 아니야. 전혀 닮지 않았잖아. 제, 제, 죄송합니다. 뭐 이런 거 전혀 필요 없지만 특별히 받아주도록 하지. 감사하도록 해. 가, 감사합니다. 그래, 그걸로 된 거야. 그리고 그 퍼즐 또 할지도 모르겠네. 그러니까 거기에 놔두도록 해. 그리고 당신은 그만 일하러 돌아가도록 해. 알았지? 네, 네! <laughs> 진짜 최악의 인간이다. <laughs> 최악의 인간. 어, 이건 뭔가요? <laughs> 우빈의 일기장? <laughs> 아, 그러면은 이제 슬슬 스토리를 진행시켜 보도록 합시다. 이쪽은 뭐죠? 아, 여기 주방이었지? 아, 아까 걔가 여기로 온 거구나? <laughs> 어, 그러면은 이제 이번 편 벌써 녹화가 삼십 분이 넘어갔는데 편집할 게 좀 많으니까 편집하면 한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 사이쯤 될 것 같네요. 어, 이제 아마 다음 편부터 좀 이제 사태가 급변할 것 같은데 <laughs> 이번 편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약간 호러 반 개그 반인 작품일 것 같은데 <laughs> 어, 내용이 어떻게 진행이 될지 음, 다음 편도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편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